이번 프로젝트는 정돈된 산책로와 자연의 선이 어우러진 정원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주택 건축 이후로 방치된 마당을 정리합니다. 전체적으로 평탄화를 진행하고 임시로 심어두었던 식재를 이동합니다. 마감이 깔끔하지 않은 주택과 마당의 경계면에 타일 데크를 시공합니다. 아연각관으로 기초를 제작합니다. 상판은 포세린 타일을 이용합니다. 마당 바깥 부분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합성목 데크를 조성합니다. 경계면에 맞춰 아연각관으로 골조를 제작합니다. 이웃 세대와의 경계는 차폐가 가능한 울타리를 제작하고 데크 구간은 경관을 해치지 않는 자재를 사용합니다. 합성목을 재단하여 상판에 시공합니다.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주택 좌측 마당은 마감 상태를 고려하여 판석을 시공합니다. 현무암 판석을 촘촘하게 깔고 몰타를 이용하여 사이를 메꿔 시공합니다. 산책로는 앵글을 이용하여 구간을 나누고 제초 매트를 먼저 시공하여 잡초를 방지합니다. 판석 사이 틈은 현무암 자갈로 메꿔줍니다. 산책로 이외의 면적은 잔디를 포장합니다. 먼저 설치한 조경석 하부까지 꼼꼼하게 재단하여 잔디를 시공합니다. 더운 날씨와 강한 햇볕에 대비해 충분히 물을 뿌려주도록 합니다. 옆 세대와 마주하는 울타리 전면에 화단을 조성합니다. 다양한 식재와 조경석을 자연스럽게 배치합니다. 화산석 자갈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완성된 현장의 모습입니다. 산책로와 조경석 근처에 자작나무와 그라스류 식재를 추가 배치하였습니다. 단정하게 조성된 산책로와 잔디 광장이 안정감을 주면서도 주변 경치와 조화로운 정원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경기업 움.